이 띠들은 이제 내일부터 천복받고 호강합니다. 용원 무당 선생님이 호명하신 띠니 끝까지 들으세요. 첫째, 개띠입니다. 개띠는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 점점 상황이 좋아집니다. 이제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게 되고 오히려 주변에게 도움을 받지요. 이것이 복으로 흘러들어 금전재수가 대박납니다. 개띠는 귀인 만나시려면 흑자 소금단지 구매해 막힌 기운 풀어주셔야 해요. 둘째, 쥐띠입니다. 쥐띠는 그동안 꼬인 돈줄 풀려고 애쓴 분들입니다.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냈는데 이제 기쁨의 눈물이 함께할 것으로 보이네요. 예상치 못한 금전운이 찾아오는데 이것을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 복이 더 커질 거니 명심하세요. 쥐띠는 재물운 받으시려면 백자 소금단지 반드시 하셔야 해요. 셋째, 말띠입니다. 말띠는 늘 마지막에 복이 막힌 분들이지요. 그러나 지금껏 쌓은 덕 덕분에 드디어 운대가 트여 드디어 하늘의 복을 받게 됩니다. 금전이면 금전, 건강이면 건강이 모두 좋아져요. 말띠는 비단잉어 복주머니에 금카드 넣는 비방하시고 바라는 복을 불러야 합니다. 오월 잘 버티셨다면 큰 문제 없이 복 받으실 것이고 띠별 비방소품 유월 초까지 준비하시어 막힘없는 복을 받으시길 기도합니다.